현재 강릉 염전 기수 상황입니다. 지금 파도가 조금 일고 있고 멸치대가 어, 중간쪽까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파도가 좀 있고 이렇게 지금 날씨는 완전히 봄 날씨입니다. 이거 거의 막 의장화를 입고 있으면 더울 정도로 지금 이제 도착해서 여기 멸치대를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모아치기. 아우, 잘 나갑니다. 역시 엄청 발전했습니다. 이거 파도가 오늘은 조금 있습니다. 이거 지금 물이 덜물이라 물이 많이 도네요. 지금 뭐 도왔나? 도왔어? 김준우 군. 야, 한수했습니다. 염전 여기는 아, 큽니다. 전갱이, 줄전갱이 좋습니다. 자, 감생이. 아, 숭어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감생이. 오, 정, 전갱이. 오, 요것도 씨알이 좋습니다. 와, 준우군. 오, 뭐야, 이거. 조금 더 크네. 와, 이건 저, 백, 아, 그건 넣지 말고. 일로, 일로 집어 던져버려. 절로 내놔. 그래야 투망이 잡. 아, 도, 주, 밴자리 돔도 큰 거 한 마리. 어우, 전갱이 씨알 큽니다. 전갱이 우리 준우군. 아, 또 한 수 했습니다. 아, 감생이까지. 감생이는 방생. 어, 잘 가라. 커서 와라. 자, 염전, 현재, 고기가 이렇게 숭어도 나오고, 전어도 잡히고, 전갱이도 잡히고, 감생이도 잡히고, 모돔입니다. 모돔, 모돔. 아, 우리 진호이 감사님, 지금 이제 홀치기로 뭐 멸치 잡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멸치가 없습니다, 지금. 멸치가 지금 저 앞에서 지금 들어오지를 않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캐스팅 준비. 자, 진호이 감사. 하나, 둘, 자, 캐스팅. 아이고, 반은 피지고 반은 안 피졌습니다.
박후규 리더의 시철검사. 여기 현지인 한 분, 저쪽에도 현지인 몇 분. 멸치를 잡으러 들어가셨나? 저까지 들어가시는 거 보니까 멸치, 멸치가 저기 들어갔나? 저 안에까지 한 분이 들어가 계시네. 멸치가 어제 그제 엄청 나왔다는데 오늘은 지금 멸치가 보이질 않습니다. 저기 꺼멓게 있는 게 멸치띠인지. 지금 조금 한 시간 쳤는데 게가 장난이 아닙니다. 이 꽃게가. 와, 뭐 완전히 완전히 대게입니다. 대게.
네.
아, 숭어, 대숭어 한 마리 잡았는데 대숭어는 저기 살림망에 지금 있고 꽃게가 이렇게 큽니다.
아, 오늘 자르지.
아니, 불도 어떻게 켜? 아, 그래요? <laughs> 나는 생일 때나 자르지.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우량하다, 우량하다. 자, 대표로 불러. 불어.
뭘 불러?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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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.
자, 둘, 셋 다 해가 다 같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세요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합니다.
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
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아닌데 크리스마스인데. <laughs> 생일이 아니고 크리스마스인데. 지난 생일.
어찌됐든 뭐 아무 생일.
갑자기 변하는 거야. 아멘 해야지.
아멘.
맞네.
예수님 생일을 축하합니다.
맞아.